이제 오늘 2025년이 됐죠. 이제 새로운 새해에 맞춰서 아이들을 준비를 시켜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학부모님들도 여러 가지로 생각이 많으실 것 같아요. 아이들은 새해가 됐다고 좋아하긴 하는데 지금 또 작년도에 일어났던 사건들이나 사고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상당히 침착하게 사람들이 마음을 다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방송을 보는 학부모님들도 잘 마음 다스리시고 올 한 해도 차분하게 그렇지만 힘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3에서 고2로 올라갈 때 성적이 하락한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 이유가 첫 번째로 나타나는 게 이제 탐구 과목입니다. 통합과학을 고1 때 또 잘 났다고 해도 고2 탐구 과목의 난이도라든가 또 준비 상태라든가 이게 또 제각각이고, 여러분이 보통은 항상 꾸준하게 보내는 학원이 국어, 영어, 수학 이 정도잖아요. 국영수의 학원들의 그 습성을 학부모님들이 많이 오해를 하는 게, 국어, 영어 같은 경우는 평소에 모의고사를 다루다가 한 달 전이 되면 학교별로 애들을 막 이동시킵니다. 그게 교과서도 분화돼 있고요. 교과서 내용이 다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평소에는 모의고사의 중요성을 항상 들어왔고 국어, 영어의 모의고사는 상당히 중요하죠. 학교별로 교과서 내용이 다르고 그리고 출제할 수 있는 지문이 다르잖아요. 물론 외부 지문도 포함되긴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학원을 보낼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에 들어가는데, 학원에서 집중적으로 시험 대비를 할 때 내용 설명을 하는 그 시즌이 한 달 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과학도 동일한 방식으로 시도를 하려고 보니까 두 가지 상태일 거예요. 준비가 안 됐거나 아니면 준비를 어느 정도 했거나. 이런 친구들이 이제 학원을 이용하는 방식이 분명히 바뀌어야 되는데 이거를 잘 못 바꿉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우선 댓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이곳에 여쭤봐도 될까요? 예비 고2 여학생 엄마인데요. 2학년 과학, 물리, 화학, 생물 선택했습니다. 고등학교 입학 전에 생명과학 1, 화학 1은 선행을 했고요. 물리는 이번에 처음 배우게 됩니다. 겨울방학에 물리학, 화학, 생명 학원을 보내려고 알아봤는데 한 학원은 겨울방학 특강으로 2개월 과정으로 일주일에 2시간씩 2번 물리화학을 자이스토리 개념으로 수업을 하고, 다른 한 곳은 1월에 개강해서 6개월 과정으로 문제풀이 없이 하이탑으로 개념만 나가는 곳이 있습니다. 이건 화학의 경우고 물리는 6개월 하이탑 개념, 6개월 문제풀이반으로 수업을 한다고 합니다. 한 곳은 너무 짧게 배워서 걱정이고 한 곳은 문제풀이 없이 개념 수업만 6개월을 해야 한다니 고민입니다. 지금 제 아이 상황엔 어느 수업을 듣는 게 더 나은 걸까요? 아이 성적은 일반 여고 내신 3등급 중반이고 고1 모의고사 1, 2등급입니다. 바쁘시겠지만 의견 듣고 싶습니다. 우선은 이거는 제가 개인적인 편견은 아니고요.
평균적인 이야기를 좀 드리면 지금 이 학부모님이 과학의 생태를 자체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 2학년 과학 탐구인 물리화학 생물 지구과학은요, 사실상 교과서가 달라도 시험 범위는 거의 동일합니다. 그리고 시험 내용도 동일합니다. 교과서랑 상관이 없어요. 이걸로 수능 보는 2025년 현재 고2가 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안타깝지만 지금 배워놓는 걸로 수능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모의고사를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은 내신에만 몰빵해서 신경을 써야 되는데, 아까 제가 국어 영어학원 얘기를 했었잖아요. 겨울방학 때 한 2달 정도 되거든요. 1월부터 2월까지. 그럼 딱 3월이 돼요. 3월에 처음부터 다시 나가면서 내용 설명도 다시 들어야 되고 문제 연습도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근데 한 달 전까지 이론 설명이 기본적으로 4분의 1 정도 나간 다음에 그리고 나서 고난이도 문제 연습을 한 달 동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어 영어랑 시스템이 다른 거죠. 거꾸로 하는 거예요. 거꾸로. 국어 영어는 평소에 막 모의고사를 하다가 한 달 전에 내용 설명을 막 듣잖아요. 근데 과학은 물리원, 화학원, 생명과학원, 과학탐구는요, 한 달 전까지 설명을 계속 들으면서 기본 문제를 풀다가 한 달 전부터 시험 직전까지 고난이도 문제풀이 과정을 수학처럼 보여줘야 된다고요. 이거 혼자 못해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물리학 같은 경우는 고난이도 문제풀이 혼자 못하고요. 오히려 쉬운 거 다 틀려갖고 오고 여러 가지 복합적입니다. 그래서 학원을 보낼 수 있다면 학원을 보내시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게 단시간 안에 혼자 해서 풀 수 있는 난이도의 문제들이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고. 그리고 상대평가입니다. 상대평가고 2025년 현재 고2가 된 친구들 같은 경우 이게 수능 과목이에요. 뭐 나는 사탐론 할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얘기하고, 이 중에 선택해서 수능을 볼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하고 굉장히 인원이 줄어든 데다가 어려운 문제도 어려운 문제인데 쉬운 문제의 암기 파트도 굉장히 중요하게 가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쉬운 문제를 다 맞추고 어려운 문제 몇 문제를 좀 틀리더라도 등급이 낮아지는 게 이게 방어가 더 잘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아이들을 연습시키고 고난이도 문제도 또 추가적으로 연습을 시켜요. 근데 애들 그냥 냅두면요, 이론 대충 몇 번 읽어보고 들어보고 고난이도 문제만 주구장창 풀고 앉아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중학교 3학년에서 고1 올라올 때 성적이 한번 떨어졌던 애들인데 또 고1 때 성적이 안 떨어졌다라고 하면은 고등학교 1학년에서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서 성적이 떨어지는 경우가 이런 경우에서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멍청이들이 통합과학 수준으로 생각을 해버리니까 이게 먹힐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거기다가 통합과학 내신을 한 3등급 맞았다, 9등급 체제 안에서. 그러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물리원, 화학원, 생명과학원, 지구과학원으로 가면서 인원수가 절반 이하로 줄어버립니다. 그러면 상대평가상 원래 과학을 좀 하던 애들이 올라오잖아요. 자기 등수는 그대로인데 전체적인 등급, 그러니까 총 인원 숫자가 줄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퍼센테이지상 밀리는 게 정말 확연하게 보입니다. 자기 등급에 곱하기 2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3등급 했던 애들은 5등급도 나오고 6등급도 나오고 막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 수학적으로만 생각해도 제 말이 맞았다는 걸 분명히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를 잘 해주셔야 되는 거고, 2025년 현재 고1이 된 친구들은 통합과학 수능 대비도 하면서 평소에 모의고사 대비도 하면서 이것도 물리화학도 미리 선행을 하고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행이 안 돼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자칫 잘못하면 이때 뭐 대충 준비하고 한 달 전에 준비하고 한 다음에 얘네들은 5등급 체제잖아요. 3, 4등급 나와버리면 너네 인서울에 인자만 얘기해도 싸대기 맞아요. 진짜. 누가 그따구로 시험 대비를 합니까? 그따구로 시험 대비해놓고 아, 제 예상이 틀렸고요, 제가 노력했는데 안 됐고요. 남들 고2 때 노력하고 또 미리 땡겨서 선행해놨던 애들은 그럼 걔네 노력은 무슨 뭐 걔네들은 등신이라 노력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지금 미리미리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고, 선행도 미리 땡겨 놓으셔야 되는 거고, 학원 다니면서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서 건너셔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어머니가 학원을 두 가지를 얘기하셨는데 제가 이거 정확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한 학원은 겨울 특강으로 2개월 과정 일주일 2시간씩 두 번 물리학 1, 화학 1을 자이스토리 개념으로 수업을 하고, 이게 정상인 거예요. 그리고 3월 달에 어머니가 지금 오해를 하셨나 본데 이렇게 두 달 동안 먼저 하고요. 다 못해요. 이 기간 안에 물리화학을 100% 내용을 다 못합니다. 한 60%, 70%라도 이렇게 개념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중간고사 범위를 반복을 해야 될 거예요. 물리학 같은 경우는 1단원이 전체 50%입니다. 그러니까 1단원의 절반 정도로 한번 5월 달까지 반복을 하다가 5월 달부터는 이제 문제 연습을 한 3주간 해야 될 거예요. 고난이도 문제 연습을 숙제도 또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는 거니까 위쪽 학원이 정상적인 학원일 가능성이 높고요. 아래쪽에 이건 무슨 또라이 학원도 아니고 제가 이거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다른 한 곳은 1월에 개강해서 6개월 과정으로 문제풀이 없이 하이탑 개념만 나가는 곳이 있습니다. 이건 화학의 경우고 물리학은 6개월 하이탑 개념하고 6개월은 문제풀이반으로 수업을 한다고 합니다. 아니 중간기말은 그러면 갔다가 뭐 땅바닥에 패대기 칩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학원 자체가 지금 특목 대비인 거예요. 어린애들 선행하는 반에 집어넣겠다는 거야. 이거 만약에 그쪽 상담실장이나 그쪽 직원들이 이런 걸 막 추천을 했다. 그러면은 얘를 고인데 어머니한테 사기를 친 겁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잘못 알아보신 거겠죠. 이런 경우라면 안 하시는 게 맞아요. 무슨 하이탑을 써요. 뭐 특목고가요? 얘는 지금 고등학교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통합과학이 3등급 나왔는데 여고잖아요. 제가 이거 하나 정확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자아이들한테 여자아이라 과학을 잘 못해요 이딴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웃긴 게 앞뒤가 잘못된 거예요. 여자아이들이 과학을 잘 안 하려고 듭니다. 그러니까 안 해서 못하는 거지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되게 희한한 일이 벌어져요. 뭐 여성이라 기능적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닌데 단지 그냥 여자아이는 관용적으로 과학을 못할 수 있어 라는 이상한 고정관념을 갖고 계시다 보니까 여기서 저희 학원에서도 지금 과학 배우는 애들이 있는데 여자애들이 더 꼼꼼하고 훨씬 더 잘합니다. 시키는 대로 잘해줘서. 남자애들, 아우, 남자애들 가르치면 어떤 행동하는지 아세요? 시킨 방법대로 안 하고 지 맘대로 막 해갖고 와요. 그러면서 막 느낌적인 느낌으로 연병 좀 그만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여자라고 물리학 못하고 화학 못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남자애는 원래 요리를 못해. 뭐 이딴 거랑 비슷한 겁니다. 여자 남자랑 상관이 없는 건데 희한한 일이 벌어집니다. 여고 애들끼리만 모아놓으면 이과 비율도 확 줄고요. 거기다가 과학도 진짜로 신경을 많이 안 씁니다. 그래서 지금 2등급이요. 내신 3등급이라고 얘기하셨는데 여기서 물리원, 화학원, 생명과학원으로 갔을 때 적어도 이 3등급이 지켜질 가능성은 없어요. 현재. 왜냐고요? 자, 보세요. 고1 모의고사 1, 2등급 나옵니다. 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통합과학 모의고사 아마 3월에 한번 보고 중간에 한 몇 번 본 거 지금 말씀하시는데 얘네는 통합과학으로 수능을 안 봐요. 2025년 현재 고1이 된 친구들이 통합과학 모의고사를 보는데 이때 3월 모의고사는 의미도 없습니다. 중학교 걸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 좀 했다는 애들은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6월, 7월 이렇게 가면서 누적되면서 등급이 나오긴 할 겁니다. 내신이 더 중요한 거예요. 고1 애들도. 고2 애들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말했잖아요. 인원도 더 줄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문과, 이과의 비율이 여자애들 같은 경우는 문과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그리고 이과 비율이 압도적으로 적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택한 애들 숫자가 적어지니까 거기서 과학 좀 한다는 애들끼리만 모여있을 가능성이 높으니 이렇게 되면 등급이 더 떨어질 거라는 거죠. 근데 지금 화학 생명은 준비를 했다는 겁니다. 보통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보건 쪽을 기본적으로 생각에 깔고 가니까 화학이나 생명 또는 화생은 선행을 해보려고 해요. 물리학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미루다 미루다 선행을 안 한 거죠. 결과적으로는 등급이 안 지켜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왜냐면 1등급 1명, 막 2등급 막 3, 4명 막 이래버리면 얘가 지금 전교에서 5등 안에 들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좀 감안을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어머니가 지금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어머니들이야 당연히 모르죠. 입시가 뭐 계속 바뀌고 앉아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설명을 좀 드리는 거고 이게 안타까운 게 지금 두 번째 학원은 특목 대비 학원입니다. 이런데 잘못 보내시면 안 되고요. 제가 또 부탁드리는 게 뭐냐면 3월달 이후에도 계속 질문하고 케어받을 수 있는 학원을 좀 알아보시는 게 좋아요. 물론 과학학원이라는 게 어머니들이 생각했을 때 뭐 과학도 학원을 다녀야 돼요 라고 통합과학 때부터 이제 문제가 됐다가 통합과학이 3등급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문과 이과가 다 몰려 있잖아요. 근데 이과만 모아놨는데 이제 당연히 인원수가 줄잖아요. 근데 과학 했던 상위에 있던 애들이 그대로 올라왔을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뭐 과학 막 땅바닥에 던지고 막 이런 애들은 잘 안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친구들끼리 경쟁을 하는 건데 왜 여기를 학원을 안 갑니까? 어머니들 지금 이런 식으로 아이들도 그렇고 어떤 체계나 이런 걸 잘 모르잖아요. 어떤 아이들은 한 달 전에 연락 와서 물리학 한 달 전에 시험 대비할 건데 진도 어디 나가요? 이러고 앉아있어요. 안 맞춰준다니까. 못 맞춰요 그거. 2025년도 지금 고2가 된 친구들 같은 경우는 빨리 과학학원 가서 미리미리 과목 케어 받고 한두 번이라도 더 반복을 하고, 지금은 이론 수업만 들어도 상관은 없긴 한데 저희 학원은 이론 수업뿐만이 아니라 문제풀이까지 싹 다 보여줘요. 그리고 한 학기 분량 정도만 합니다. 어차피 그거 1년치 다 해봤자 다 까먹습니다. 아이들 머리에 무슨 컴퓨터처럼 다운로드 시키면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어머니. 굉장히 좋은 정보를 다운로드를 해서 쑤셔 넣어도요, 얘네들 거의 절반 이상을 토해내고요. 그 중에 또 80%는 두 달 안에 까먹어버려요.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할 수 있고 선생님 설명이 좀 비유나 이런 것도 찰지게 잘해주는 선생님, 그리고 문제풀이에 오류가 없는 선생님한테 꾸준하게 배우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2학년 된 친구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사탐런 한다고 꼴값 떨기 전에 내신은 채우고 사탐런을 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지금부터 무슨 선택과 집중, 제가 이런 말씀 드릴게요. 선택과 집중, 언어적으로 한번 말장난 해볼까요? 선택을 하면 반대말이 뭐죠? 포기잖아요. 선택에는 필연적으로 포기가 따라 붙습니다. 집중의 다른 말은 뭘까요? 어떤 걸 등한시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태하게 내버려 둔다고요. 선택과 집중의 다른 말은요, 포기와 나태입니다. 너네들 그런 식으로 지금 미리 과목 버리려고 폼 잡지 말라고. 니네가 버린 과목이 나중에 너네가 가야 할 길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필수품일 수 있어 얘들아. 앞날에 대한 경험도 없는 것들이 뭘 벌써부터 예측을 하고 앉아있어. 너네들하고 안 맞는다고? 야, 생각해보자. 우리나라 50년 전만 해도 대부분이 다 농사지었어. 너네 그때도 아우 나랑 적성이 안 맞아서 전 농사 못 짓습니다 이랬을 것 같니? 니네가 그때 태어났어도? 언제부터 우리가 적성 맞춰서 했어. 그리고 니네들이 바라는 거는 적성하고 거리가 멀어. 그리고 적성이 치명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곳은 어딘지 아니? 니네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예체능이란다 얘들아. 예체능은 적성에 압도적으로 영향을 주는 데다가 노력도 어마어마하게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있거든. 우리가 근데 예술 작품 만들어? 우리가 올림픽 나가니? 우리 기껏해야 고등학교 수학 풀고 고등학교 물리학 풀고 하는 거야. 거기다가 적성 따지고 앉아있으면 뭐가 되겠니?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하라고. 지금 고1 아이들도 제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지금 통합과학 준비하는데도 바빠 죽겠다고요? 그럼 이과 못 갑니다, 니네. 통합과학도 준비하는데 과학에 대한 비중을 안 넣어놓으면 답이 없다라는 거야. 엄마들이 와가지고 여기서 상담하면서 맨날 어머 그것까지 우리 애 못 시키는데 왜 못 시키는 줄 아니? 니네가 공부량을 지정해놓고 난 요만큼만 해가지고 요만큼만 해, 요거 빼고 요거 넣은 다음에 요거 빼고 요거 넣은 다음에 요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성적 다 미끄러지는 거야 니네. 엄마들이 그런 말 하면서 여기서 발 동동 구르게 하지 마 얘들아. 미리미리 시간 내서 투자하고, 내가 이런 얘기 했었지. 중3 때가 가장 한가하다. 그리고 고1 때도 한가해 얘들아. 가장 바쁠 때가 언제인 줄 아니? 고2 때야. 고2 때. 고3은 하도 쳐놀아서 바쁜 거고 지금.